안녕하세요. 금융나침반입니다. 고금리 채무가 있는 분들의 경우에는 저금리로 대환을 하기 위해서 문의를 많이 주시죠. 저금리로 대환하기 위해서는 통대환 대출이라는 상품을 이용을 하게 되는데, 이 통대환이라는 게 현재 이용 중인 채무를 상환을 해가지고 신용점수를 올려서 은행에서부터 저금리로 다시 대출받는 방식을 얘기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장점으로 따지면 뭐 이자 지출도 줄일 수 있다, 납입금액도 줄일 수 있다, 뭐 신용점수도 올릴 수 있다. 굉장히 장점이 많은 상품이긴 하지만 굉장히 자격 조건이 까다롭고 그에 따른 진행 방식도 굉장히 좀 복잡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은 이 통대환을 진행하는 과정하고 그리고 기간이 어느 정도 걸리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까 합니다. 자, 일단 상담을 해야겠죠. 통대환이 가능한지 안 되는지 상담을 해야 되는데, 이 상담하는 내용 중에는 뭐 회사가 어떻게 되는지, 재직기간이 어떻게 되는지, 연봉이 어쩌는지, 부채가 어떻게 되는지, 신용이 어떻게 되는지 이런 내용 등을 먼저 체크를 해보죠. 그래가지고 채무자가 말해준 내용만 토대로 아, 이분은 가능성이 있다 없다 라고 판단이 되고, 만약 가능성이 있다 라고 판단이 되면 all credit 그리고 나이스 지킴이 그리고 서류를 확인을 해봅니다. 자, 상담했을 때 내용 뭐예요? 채무자가 오로지 말을 해준 내용만 가지고 판단한 거예요. 근데 이 채무자가 하신 얘기가 과연 전산상 내용하고 서류상 내용이 동일한지를 봐야겠죠. 그게 틀려버리면 이제 안 되니까 이 내용을 확인을 해보고 나서 아, 충분히 이제 가능하다라고 판단이 되면 1차적으로 채무자한테 가능 금액, 그리고 금리 이렇게 적용했을 경우에 월 납입금을 설명을 해드리게 됩니다. 기존에 있는 걸 상환했을 때 은행에서 대략적으로 어느 정도 금액, 그리고 적용되는 금리는 대략적으로 어느 정도, 월 납입금의 경우에는 상환기간이 몇 년일 경우에 얼마, 몇 년일 경우에 얼마, 이렇게 다 알려드리죠. 이 내용을 이제 들어보고 채무자분이 이제 결정을 하는 거예요. 아, 이 정도면 충분히 진행할 만하다. 그래서 진행해 주쇼 라고 이제 했을 때 다음으로 계약서를 작성합니다. 계약서. 계약서가 뭐예요? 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이게 뭐냐면, 자, 기존에 있는 채무를 상환을 해서 신용 점수를 올린다고 했잖아요. 그럼 이 상환은 누가 해요? 상환은 바로 이 통대환 업체에서 상환을 대신해 주잖아요. 적게는 몇 천만 원에서 많게는 억 단위인데 이 많은 금액을 서류 하나 없이 그냥 해주진 않겠죠, 절대로. 그래서 계약서, 즉 차용증을 작성하게 되죠.
채무자가 혹시라도 나중에 나 몰라라 할 수 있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그럴 일은 없지만, 모든 금융사, 은행 어디 간에 계약서 작성하는 이유가 뭐예요? 채무자가 나 몰라라 할까봐 그걸 작성하는 거예요. 나중에 법적으로 다시 문제가 없게끔 하려고. 그래서 작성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계약서를 작성을 하고 나면 이제 대출금 상환에 들어가게 되죠. 대출금 상환. 이렇게 상환하고 나서 짧게는 3일, 길게는 일주일 정도 지나면 이제 신용점수가 상승을 하게 됩니다. 어떤 분들은 아, 신용점수가 그렇게 빨리 올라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예, 맞습니다. 본인이 혹시 여유자금 있으면 본인 채무 한번 상환해 보세요. 바로 신용점수는 올라가요. 이렇게 신용점수가 상승하게 되면 이제 대출을 받게 되죠. 대출을 받는데, 이 대출은 이제 은행에서 받고, 소득 대비 부채 비율이 좀 많으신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의 경우는 은행에서 대출이 다 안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 많은 금액이 다 은행에서 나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그렇게 많은 금액은 은행에서 나오지 않고, 나머지 이제 좀 부족한 부분은 은행 플러스 이금융권에서 대출을 받게 되죠. 이금융에서 대출을 받게 됩니다. 이렇게 대출 받았으면 끝! 하면 안 되죠. 그럼 통대환 업체들은 굶어 죽죠. 아, 굶어 죽는 게 아니라 큰일 나죠. 이제 상환을 해야죠. 상환. 상환이 뭐예요? 대출 받았으니까 이 상환해준 이 원금에다가 플러스 수수료 있잖아요. 수수료를 이렇게 주시면 됩니다. 이게 바로 통대환의 진행 과정이에요. 이 과정을 거쳐서 끝나는 거예요. 자, 그러면 기간이 어느 정도 걸리냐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 기간의 경우에는 처음 상담에서부터 이 서류 여기까지, 이 부분까지는 사실 날짜를 정하기 어려워요. 왜 그러냐면 상담하고 이 서류를 이제 채무자가 보내줘야 되잖아요. 올크레딧이나 나이스 지킴이 역시 채무자가 유료 가입을 먼저 해 주셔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건 채무자분이 해야 될 일이에요. 채무자분이 늦게 하면 그만큼 늦어지고 빨리 하면 빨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저희가 기간을 어떻게 설명드리긴 어렵고, 다음 이제 계약서 작성일로부터 따지게 되면 이 마지막 대출금 나와서 상환 끝나는 날까지 해서 보면은 짧게는 한 달 이내, 그러니까 한 달이 안 걸리는 경우도 종종 있어요. 소득 대비 부채 비율도 낮고 뭐 신용에도 별다른 문제도 없고, 아니 좋아, 직군도 좋고, 이런 분들의 경우는 한 달이 채 안 걸려 그냥 상환하고 1, 2주 안에 끝나는 경우도 종종 있어요. 근데 부채 비율이 좀 많고 신용 점수가 좀 늦게 올라가는 분들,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빠르면 한 달 이내에 끝나기도 하는데 늦으면 3개월까지도 갈 수 있어요. 아무리 길어도 3개월 이내는 다 끝나고 길어봐야 3개월 안에 끝난다는 얘기인데 왜 한 달이 더 넘어가느냐? 그 이유는 뭐냐면, 자, 계약서 작성하고 대출금을 상환하잖아요. 그리고 나서 신용점수가 제가 올라간다고 했죠. 이거 여기까지는 맞아요. 그러면 신용점수 올라가고 나서 대출을 이제 은행에서 받아야 되는데 어떤 문제가 있냐면, 대출금 상환했기 때문에 신용점수는 바로 올라가게 됩니다. 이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근데 이 은행 내부 점수 이게 아직 덜 올랐다는 얘기예요. 모든 대출은 신용점수 올랐다고 해서 뚝딱 대출 나가는 거 아니에요. 본인들 금융사의 내부 전산상의 내부 점수, 내부 등급, CSS 등급 이런 것들이 올라가야 돼요. 근데 어떤 분들의 경우에는 신용점수가 오르자마자 그냥 훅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 어떤 분들의 경우에는 신용점수는 올랐어도 은행 내부 점수는 시간이 좀 걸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얘기냐면 신용점수는 상환한 날부터 이렇게 상승해버려요. 여기서부터 신용점수는. 근데 은행 내부 점수는 이렇게 여기서 똑같이 시작했는데 이렇게 해서 올라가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기간이 더 오래 걸린다는 얘기죠. 시간이. 이런 분들의 경우에는 이제 금융거래 내역이, 그러니까 지금 대환대출이 안 되는 거 아닌데 금융거래 내역이 썩 예쁘진 않아. 그래서 은행 내부 점수가 좀 더 시간이 걸리는 분들이 있어요. 아무리 늦어도 3개월 이내는 모든 게 다 끝나는 거고. 그러니까 이런 이유로 짧게는 한 달 이내, 길게는 1개월 월 이내, 길게는 3개월 이내 이렇게 걸린다는 거예요. 기간. 자, 오늘은 저금리 대환대출을 알아보기 위해서 통대환을 진행했을 경우에 이 진행 과정 그리고 걸리는 기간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렸고요. 다음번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